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 교통연구원이 간사로 있는 비즈니스 분과의 올해 성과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올해도 두 꼭지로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자율협력주행 및 씨아이티에스 리빙랩 운영, 두 번째가 법제도 개선 방안입니다. 우선 어, 올해 자율협력주행 및 씨아이티에스 리빙랩 운영 부분인데, 그동안 예, 추진 경과 아까 사회자분도 말씀하셨지만 십팔 년도부터 저희가 리빙랩 그 공모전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 각각에 대해서 내용을 뭐 유사하지만 예, 이런 패턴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선 기술 중심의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거기에 나온 데이터를 활용한, 어, 추가적인 서비스, 더 나아가서 뭐 공공 모빌리티 서비스 이런 것들 좀 피드백하면서 전년도에 선정된 것들을 올해 구현하고 또 올해 또 내용들을 또 확장하는 그런 어떤 피드백을 거치면서, 어, 공모전을 추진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공모전도 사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그 좀 그 염려가 있었지만 저희 그 자율주행 산업발전 협의회 회원사, 특히 저희 비즈니스 분과의 회원사분들이 적극적인 참여와 또, 또 방역 지침을 또 따르면서 조심스럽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월 말에 그 공모를 했고, 그 다음에 일주일 남짓 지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설명회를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저희 그 비즈니스 분과 외에 타 분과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어, 서류 평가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 제안서를 바탕으로 해서 최종 발표 평가를 해서 오늘 그 전반부에 그 시상을 한, 어, 장관 표창하고 저희 옹원 원장 평가 표창 이 두 가지의, 어, 선정이 됐습니다. 어, 사실 이 올해 선정된 공모전은 조금 기존과 다르게 좀 그 공모, 그 공정을 좀 빠듯하게 진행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기존에는 전년도 수상작을 올해 구현하고 또 올해 또 선정하고 또 내년에 구현하고 이런 패턴을 가졌었는데, 올해는 좀 공정 기간을 짧게 잡아서 올해 선정한 거를 구현까지, 예, 좀 적은 예산으로지만 또 시기적으로 좀 촉박했지만, 어, 구현까지 진행하는 걸로 좀 진행을 했고, 이 자리를 비어서 올해 그 선정된 그 위드로봇의 김도현 대표님, 그 다음에, 어, 세스트의 양원주 부장님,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두 번째 세부 꼭지로는 이제 씨아이에스 리빙랩 공유 및 기술개발 지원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이제 도메인을 그전에는 민간 그 실험 도메인으로 해서 저희 비즈니스 분과 그리고 또 공모전에 참여하셨던 그 기관사들한테만 데이터를 공유를 했지만, 어, 올해 도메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리빙랩 for Connected and Automated Vehicle이라고. 그래서 이거, 이 도메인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기존에, 어, 구축하고 데이터를 공유했던 그런 내용들을, 어, 저희들이 공개적으로 공유를 해서 앞으로 그 리빙랩 그 공모전에 적극 활용할 수 있고, 또 이를 바탕으로 해서, 어, 민간 기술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그 사무국장님이 그 전반부에 말씀을 드렸던 기존의 리빙랩 부분들도 저희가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기존의 그 리빙랩 사업은 별도로 어떤 콘솔을 이루어서 사업에 참여해서 사업이 끝나면은 또 이렇게 좀 끝나는 그런 체계로 돼 있지만, 저희는 이 시범 사업 안에, 대전 세종 시범 사업 안에 어, connected 환경을 구축했고, 그 환경 안에서 여러분들이 개발한 기술이나 서비스를 마음껏 공로상에서 어, 적용하고 또 기술 개선을 통해서 보다 나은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섯 개의 기존에 참여했던 리빙랩 기술들을 어, 자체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실제 어, 비즈니스 모델에 적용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저희가 이제 리빙랩 기술 중에 어, 교차로, 스마트 교차로에서의 검지 시스템을 기존에는 사지 교차로에 다 그 영상 검지기를 거, 어, 설치를 해야만이 보다 정확한 어, 다양한 교, 도로교통 환경을 모니터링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일개 어, 검지기만으로도 보다 어, 정확성이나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도로교통 요소들을 어, 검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고, 그거를 어, 씨아이티에서 실증 사업을 하고 있는 울산하고 대전에 적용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아까 얘기했지만 작년에 어, 공모했던 그 캠트로닉스의 피엠 기반의 브이티엑스 통신 모듈과 서비스를 올해 구현해서 성공적으로 어, 서비스 구현한 것을 마쳤습니다. 이거는 아까 그 전반부에 설명드렸던 장관 표창하고 저희 원장 표창에 대한 내용이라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꼭지는 이제 법제도 개선 분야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가 어, 어, 저희 비즈니스 분과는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 작업반장, 그러니까 인프라하고 어, 자동차하고 서비스의 작업반장이 있고요. 그 외에 또 법제도 작업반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그 실무 선에서 나왔던 어떤 법제도 개선 요구 사항들을 저희들이 전문 그 교수님이라든가 박사님의 어, 제도적인 개선 그 여부를 판단해서 그거를 좀 이렇게 어, 제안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다양한 어, 요구사항들을 반영을 해서 몇 가지 어, 요구, 그 개선 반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그 자율주행차의 개념, 그다음에 운전면허, 나아가서 교통사고 관련된 법제도 개선 방안입니다. 첫 번째가 자율주행차 개념 검토 및 재정립 필요성입니다. 우선 자율주행차의 정의는 어, 보신 바와 같이 자동차 관리법에 명시가 돼 있고, 더 나아가 어, 부분 자율, 완전 자율에 대해서는 자율주행자동차 상류 촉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최근에 도로교통법 개정에 보시면 그 자율주행 시스템이라 그래서 저희 앞에서 얘기했던 자율주행 자동차법에 언급을 했지만, 그 외에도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 등에 대해서는 행정안전부령으로 어, 별도로 세분할 수 있다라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사실 자율주행차의 둘째치더라도 거기에 기술적인 그 개념이 어, 더 강조가 돼야 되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이렇게 자율주, 어, 자동차 관리법이라든가 또 자동, 자율주행 자동차법 여기가 아닌 또 다른 서비스 차원에서의 어, 그 개념을 별도의 법령으로 세분화한다라는 거는 어, 이용자 입장에서나 또는 앞으로 그걸 위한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좀, 어, 뭐랄까요, 좀 혼란이 있을 수 있고, 이런 측면에서는 기술 부분은 당연히 자동차 관리법에 명시가 되고 그거를 좀 더 구체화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야 된다라고 의견을 모아서 제시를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운전의 개념입니다. 당연히 어, 이번 개정된 그 도로교통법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이란 도로에서 차마 및 노면 정차를 그 본래 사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 그래서 가로 열고 조종 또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자율주행 차를 본래 목적에 사용한다라는 것은 사실 기존에는 운전이란 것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운전이지만 앞으로의 자율주행차의 본래의 목적은 다양한 서비스 차원에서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서비스를 조작하는 능력하고 그다음에 실제 레벨 쓰리나 포에서 운전하는 능력은 구분해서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게 그 도요타에서 이천십구 년도 씨이에스에서 이팔렛이라는 그 비즈니스 모델 컨셉을 이제 발표한 적이 있으면 다 아시겠죠? 이팔렛이라고. 거기에는 자율주행 차라는 vehicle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on-demand office 또는 meal delivery 내지는 또 메디컬 클리닉 이런 서비스 차원에서의 이팔렛 비즈니스 모델 거-, 어, 컨셉을 제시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의 운전 개념이 좀 바꿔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어, 이런 거를 제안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운전면허, 공도상에서 운전했을 때의 운전면허 부분입니다. 이거는 저희 그 도로교통법에 좀 관련된 부분이라서 기존에 이제 규제혁신 로드맵에도 아마 관련된 내용으로 아마 개정 내용을 진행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 저희도 그 법제도 관점에서 제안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법제도의 운전면허는 사람 차원하고 이제 차 차원에서 좀 구분해서 진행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 차원에서는 그 레벨별로 기능별로 이 자율주행 시스템의 조작 관련된 교육이라든가 또 자율주행 자동차의 인식에 대한 교육 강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이제 과도기적인 게 레벨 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 면허 체계를 유지는 할 수 있지만 교통안전 교육 차원에서 공공 부분에서 해야 할 부분, 그다음에 제조사 부분에서 해야 할 부분들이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제어권 안전전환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 능력 평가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레벨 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자율주행차 전용 면허 신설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오른쪽에 보시는 차 관련된 부분들은 일단은 자율주행 차의 시판 전에는 어, 제조사의 의무사항이 규정이 좀 더 중점적으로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 시판 후에는 사용자나 또는 서비스 provider 입장에서의 관리자 의무사항이 규정이 좀 더 들어갈, 어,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제 저희가 의견을 모았고요. 그다음에 도로교통법 준수 관련돼서 책임 부분은, 어, car owner 쪽하고 그다음에 제조사, 그러니까 supplier나 오이엠 쪽, 그다음에 더 나아가 서비스 provider 쪽에서의 구분해서 책임 부분들이 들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레벨 쓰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아까 도로교통법을 유지한다는 상황에서 사람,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세이프티 드라이버든 오퍼레이터든 간에 사람의 감시 의무를 전제로 했을 때 특정, 어, 사고, 여기 보시면 잠깐 좀 그 별표로 써 있지만은, 어, 운전, 안전운전 불이행이라든가 신호 위반, 안전거리 미확보 이런 어떤 특정 사업, 그 교통사고가 많이 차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어, 그 평가 범위라든가 기준 설정, 단계별 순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책임 범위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그 첫 번째 꼭지에 대한 그 내용인데요. 일단은 그 사고 예방 관련해서는 자율주행차가 뭐 connected 씨아이티에스도 그렇지만 자율주행차 도입되는 가장 큰 motivation이 되는 게 교통 안전입니다. 그래서 비전 제로를 목표로 해서 진행하고 있지만 그 과정은 그렇게 생각처럼, 어, 사고가 점점적으로 줄어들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일반 차 혼재, 또 자율주행차가 사고 났을 때는 기존의 아, 그 휴먼 에러 외에 시스템 에러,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에 대한, 어, 준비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국토부가 이제 자배법에 근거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율주행차 사고조사위원회가 꾸려졌고, 그러면 이거의 컨트롤 타워 중심으로 해서 보다 그 역할이라든가 또는 그, 그 대응하는 구체화 방안들이 좀 더 확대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저희가 좀 세부적인 내용이 있지만 이 정도로, 어, 저희들이 좀 그 제시를 하고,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의 법제도는 이제 실증 부분입니다. 이거는 앞에 얘기했던 어떤 자율주행차의 상용화가 어느 정도의 무르익는 단계에서의 필요한 법제도 개선 방안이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이 실증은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 법제도 부분에서의 개선 방안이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간선급행법. 저희도 이제 알앤디를 하다 보면은, 어, 자율주행차의 상용화가, 어, 군집주행이라든가 또는 버스 같은 특정 노선을 다니는 그런 어떤 상업용 차량에 먼저 온다라는 그런 로드맵이 분명히, 어, 명시가 돼 있고, 또 그게 가능성 측면에서 충분히, 어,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비알티 도로에서 예, 정해진 그 버스 중앙정차로 같은 비알티 도로에서의 어, 법제적인 그런, 어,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어, 선제적으로 드리고요. 그 내용을 보시면 현재 간선급행법에 있는 정의에 전용 차량이 있고 그에 대한 시행령을 보시면은 일반형 전용 차량, 신교통용 전용 차량 이렇게 명시가 돼 있지만, 여기에 그 특히 신교통용 전용 차량을 보면 자율주행 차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가 좀 불명확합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개선 방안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그 앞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그 시행령의 이 항에 보시면, 그죠? 이 조에 보시면은 그 제일 항 이 호에 따른 신교통용 전용 차량의 종류는 국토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다라고 돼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고시 부분이 필요합니다. 물론 거기 고시 내용에는 자율주행차를 언급해도 부처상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가장 어, 빨리 진행될 수 있는 고시 사항이라고 보고, 현재까지는 지자체 고시로만 진행되고 있는데 이번이 첫 번째 안으로 어, 그 국토부 장관이 고시로 진행하는 것이 어, 가장 또 빠를 것 같고요. 두 번째 안으로는 이제 시행령 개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안은 그 우측에 있는 개정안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교통용 전용 차량의 자율주행차 부분이 사실 명확히 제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에 이 빨간 표시로 이 동력 발생 장치 또는 주행 방식, 자동화죠. 자동 어, 오토매틱 드라이빙 그 방식을 언급함으로써 이거에 따른 고시가 필요, 아, 가능할 것 같고요. 또 세부 두 번째 안으로는 시행령 개정 자체를 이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다시 일 자율주행 차를 명시를 해서 그거를 예, 고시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본법 개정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전용 차로의 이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자율주행차를 아예 본법에 명시를 해서 자동적으로 고시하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실증 특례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그 맨 처음 임시면허하고 또 그에 관련된 그 체계가 이제 자동차 관리법에 먼저 제시가 됐습니다. 특히 보시면 이제 자동차 관리 그 법 시행규칙 및 자율주행차의 안전 운행 요건 및 시험 운행에 관한 중, 규정, 이거에서 상세히 규율하고 있는데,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지역특구법도 어, 특별 규제로 해서 어, 규제 특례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십사 조에 어, 국토부가 아니라 어, 지자체가 어, 자체 조례로 정하는 안전운행 요건을 갖춘 경우 임시운행을 허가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 그 법 전문가 분들 사이에 논의를 한 별, 바로는 그 법적인 어떤 위헌상의 그 충돌은 이제 없을 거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고, 그 말은 뭐냐면은 일반법인 자동차 관리법과 달리 그 지역특법 같은 특별한 내용을 규정한 법률을 별도의 규율 특별법으로 어, 넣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가능은 하지만, 사실 그 조례 제정의 한계 여부가 우리가 좀 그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이 지자체에서 과연 임시면허를 어, 그, 어, 발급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전문적인 그런 내용이 어, 그 체계라든가 또 전문가적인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냐라는 측면에 봤을 때는 조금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지역특보법의 내용을 물론 중기부와의 마찰 가능성을 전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백십사 조 내용을 이렇게 그 시조, 시도 조례로 정하는 안전운행 요건을 갖춘 경우 국토교통부 장관과 사전에 협의하여 임시면허를 허가할 수 있다라고 해서 좀 통일화된 그런 체계적인 그런 임시면허가 진행이 되면은, 어, 좀 더 효율적인 그런, 어, 또 안정적인 그런 공로상의 주행이 허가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자율주행 자동차법 약칭인데 그 자율주행 자동차 성장 촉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그 여러 가지 지금 정보통신융합이라든가 산업융합 촉진법, 지역특보 같은 규제 특례와 같은 거를 이 자율주행 자동차법에 바로 넣어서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그 자율주행 자동차법은 서비스 측면에서는 크게 두 가지, 그러니까 여객운수사업법이라든가 화물운수사업법의 특례만 적용하고 있는데 그 외에 서비스를 특례로 넣어서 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어, 이 리빙랩 운영, 공모전 운영과 저희 그 제도 개선 부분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